What's up 하십니까? Reborn born again. It's the action. 반갑습니다. 오늘 또 스튜디오로 출근을 했습니다. 저희 식구분들께서 빙고 두 가지의 빙고를 준비했는데 상남자 빙고, 예술가 빙고. 네, 이렇게 준비를 했네요.
아, 네, 국힙 남자 래퍼라고 하면은 예술가, 상남자 이미지가 대중적으로 좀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요? 좀 뭔가 기집애 같지 않나? <laughs> 이거 좀 그런가? 네.
이제 디액션님은 좀 예술가 느낌도 있고 상남자 느낌도 풍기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빙고를 총 이제 5 곱하기 5 25칸이니까 하나당 이제 4%로 해서 예술가는 몇 퍼센트, 상남자는 몇 퍼센트.
자, 디액션의 예술가 빙고와 상남자 빙고 두 가지 중에 예술가 빙고 먼저 가보겠습니다. 자기중심적. 저는 배려심이 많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네. 예술가들은 지금보다 더 존중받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거 조금 예리한 질문이네요. 근데 이거는 예술가들이 만들어가야 할 문제지 사람들이 더 존중을 해줘야 될 문제가 아니에요. 예술가들이 만들어가야 할 문제라고 봅니다. 할 말이 없을 때 흥미롭다고 말한다? 이거 또라이 아니야. 이건 할 말 없는데 왜 흥미로워? <laughs> 정부 주도 문화 정책은 고루하다고 생각한다. 많이 뒤처져 있긴 하죠. 네, 이거 체크할게요. 근데 이것도 사실 아티스트들이 만들어가고 개선을 해야 되고 또 앞으로의 모든 세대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명백히 진짜는 기만이다. 명백히 진짜는 기만. 아, 말이 어려워. 명백히 진짜라는 것은 기만이다. 개소리야. 작업이 잘 안 되면 특정한 행동을 하곤 한다. 저 같은 경우는 작업을 안 해요. 작업이 잘 안 되면. 굉장히 특정한 행동이에요. 친구의 작업이 끔찍할 때 곤혹스럽다. 저는 오히려 솔직한 피드백을 하는 편이고 피드백을 하기 조금 어려운 친구도 있는데 곤혹스럽다? 그렇진 않아요. 이 빙고의 자간과 기울기가 괴롭다? 그러기엔 너무 완벽하게 지금 대칭이 다 맞아요, 지금. <laughs> 이런 점이 있긴 하죠. 뭐 대칭 맞는다던가 저는 계단을 올라갈 때 오른발로 시작했으면은 오른발로 끝나야 되고 그런 강박 조금 있어요. 때때로 내가 해낸 게 황홀하다. 그거는 뭐 엔돌핀, 도파민 모든 게 화장실 가는 것도 해낸 걸걸요? 개소리야. 누군가는 다른 시대에 태어났어야 했다. 많죠. 시대를 앞서간 분들도 많고. 근데 사실 그것도 결국엔 아티스트의 판단이고 문제인데 어쨌든 타이밍을 맞추는 것도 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안 하면 뭐하고 살았을까? 이거 엄청 동의하지. <laughs> 네, 진짜. 진짜로 나 음악 안 하면 뭐하고 살았을까? 예술가를 혐오한다. 뭔 개소리야. 예. 네, 이 정도 됐고 지금 제가 체크한 게 1, 2, 3, 4, 5, 6, 7, 8, 9, 10, 11, 12, 48점이 나왔습니다. 저는 반술가네요. 반술가. 이번에는 상남자 빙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상남자. 과연 제가 상남자가 될 수 있을까요? 예술가는 48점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겨울에 찬물, 여름에 끓는 물로 샤워함. 겨울에 찬물은 내가 상남자 인정하겠어. 여름에 끓는 물로 샤워하는 건 또라이야. 그거 미친놈이야. 주위에 있으면 그거 피하세요. 네. 자, 밥상에 고기 없으면 안 먹음. 이거 너무 극단적이시네. 야채도 좋아하는데. 아이디 캐릭터명 지을 때 주먹으로 키보드 두 번 내리침? What the f***? <laughs> 뭐 하는 짓인데 니네. 공익임. 대한민국 육군 병장입니다. 병장 박경욱. 머리 길이 3cm 이하임. 아, 드디어 하나 체크한다. 제 몸에 있는 털 중에 제일 긴 건 겨드랑이 털뿐입니다. 이름 세 글자 이상인 음료 안 마심. 잠깐만, 세 글자 뭐가 있을까? 써니텐, 미린다. 미린다 옛날 사람인가? <laughs> 잠깐만. 컴퓨터 끌 때 코드 뽑아서 끔. <laughs> 야, 이거 개남자다 이거. <laughs> 이거 남자다 진짜. 초졸임. 초등학교 나왔고 중학교도 나왔고 고등학교도 졸업했습니다. 엄마 부를 때 이름으로 부름. 친구한테 친구 아버지 이름을 부를 땐 있죠. 야, 누구누구 씨 잘 계시지? <laughs> 이렇게. 네. 과자 봉지 터뜨려서 깜. 굉장히 섬세하게 까요 저. <laughs> 네. 한쪽 눈을 가로지르는 흉터가 있음. 중간 보면 흉터들 있는데 다 길거리에서 얻은 흉터입니다. 저는 그래 어쨌든 지금 계산할 것도 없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밖에 안 나와서 16점이 나왔어요. 이런 점수가 나왔습니다. 저는 뭘까요? 또라이야 그거. 어쨌든 이렇게 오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 저는 동의하지 못하겠습니다. 아, 간지러워. 자, 지금까지 Reborn, Born Again, The Action이었습니다. Peace out!
I got the groove, y'all. What's up? 너 느낌 알아? 느낌 안다면 Welcome to the Reborn. 날 쫓아와 digging하며 사운드 language 끄떡거리며 금보다 비싼 시간을 써. 그게 우리들의 flex. 구독과 알람 follow me now. Follow me now. 구독과 알람, 구독과 알람.